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골프공이 빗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전 방송에 제가 그 데이브 펠츠의 숏게임에서 말한 파워스윙과 피니시 스윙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를 칠 때 이제 자주 하게 되는 실수, 즉 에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잘 아실 것입니다. 골프는 이제 거리와 방향을 잘 맞춰야 좋은 이제 스코어를 얻습니다. 어, 타켓 게임입니다. 어, 고정되어 있는 그 홀컵을 향해서 이제 공을 보내는데 좀 더 적게 쳐야만이 좋은 스코어를 이제 얻습니다. 이제 그런데 자꾸 그 방향도 틀어지고 이제 거리도 맞지 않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제 우리와 생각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서양 사람들은 이제 모든 공은 반드시 분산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아예 그 단정을 짓습니다. 그렇게 단정을 짓고 이제 골프를 칩니다. 아, 공은 항상 딴 마음을 먹을 수 있는 어, 나쁜 X다, 이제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어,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좀 짧아도 어, 짧아서 벙커에 빠져도 어, 그럴 수 있다. 또 공이 좀 삐뚤어져서 물에 빠져도 원래, 원래 공은 그런 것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그 배달 민족은 어, 너무나 이제 반듯하기 때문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내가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쳤는데 공이 딴 맘을 먹을 수 있어? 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공은 항상 딴 마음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어, 오직 그 자기가 잘못해서 자기 실력 탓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원하는 대로 연습장에서 이제 보내려고 또 연습을 똑바로 보내려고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러나 아, 필드에만 서면 여전히 공은 자기 마음대로 이제 들로 산으로 날아다닙니다. 공이 어느 정도 자기 마음대로 날아다니느냐, 이제 그 통계를 한번 보고 말씀을 계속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치고 싶은 타겟에서 이제 벗어난 통계가 있습니다. 그 피이아이라는 이제 지표인데 이제 에러, 에러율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 골퍼의 풀스윙을 평가를 해서 어, 이제 목표보다 좌우측으로 벗어나는 정도, 또 이제 앞뒤로 벗어나는 정도를 데, 데이터 이제 한 것입니다.
어, 상위 골퍼일수록 에러율이 이제 당연히 낮습니다. 피지에이 프로들은 이제 백팔십에서 이백 미터 거리에서 어, 좌우측으로 평균 십일 미터, 또 백칠십 미터 거리에서는 구 미터, 백오십 미터에서는 이제 칠 미터 정도 빗나가, 빗나가는 통계를 이제 나타냅니다. 이게 이제 반지름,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빗나간 경우에는 평균 거리이기 때문에 아, 두 배 이상도 더 빗나가는 그 샷도 이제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실, 산실적으로 간단히 얘기를 하면, 어, 이백 미터에서는 이십이 미터, 백칠십에서는 이제 십팔 미터, 백오십에서는 이제 십사 미터. 그래서 좀씩 이제 그 비율이 이제 줄어들기는 합니다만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빗나갑니다. 아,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만 빗나가면 그렇게 나쁜 샷이 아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이제 그렇게 간주가 됩니다. 아, 이 수치는 이제 세계 최고 그 피지에이 프로들의 이제 수준을, 수준을 얘기를 합니다. 아, 이 데이터상으로는 이제 피지에이 프로들은 롱게임에서 어, 거리에 대한 오차보다는 방향에 대한 오차가 더 많은 편입니다. 참 그 아이러니합니다. 이 거리를 내는 채는 거리를 내는 오차가 있어야 되는데 거리 오차보다는 이제 롱게임 드라이버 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좌우로 흐트러지는 어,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애를 많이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리는 비교적 그, 그 오차가 많이 이제 그 좌우 편차보다는 많지 않은 편인데, 예, 클럽 선택을 잘 했기 때문에 또 샷을 정확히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롱게임에 있어서 어, 좌우측으로 이 떨어진 볼들을 이렇게 예, 둥글게 탄착군이 이제 형성되는 것을 이제 표시를 해서 보면, 어, 여성의 그 브래지어 모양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그걸 이제 브라 효과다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아, 반면에 사십에서 육십 야드에서는 어, 방향 좌우측보다는 이제 앞뒤 편차가 더 많습니다. 어, 즉 그 브라 효과가 세로 모양, 즉 숏게임은 방향보다 거리를 더 못, 못 맞춘다, 이런 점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타깃이 멀어질수록 좌우측 편차는 어, 부채꼴처럼 이제 넓어집니다. 세계 top class조차도 이백 미터에서는 약 그 사십 미터 지름의 원통 안에 떨어뜨리면 평균적으로 이제 잘한 샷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백 미터 거리에서는 이십 미터 원통 안에 이제 넣는, 넣으면 이제 성공입니다. 아, 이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예, 보통 그 보기 플레이 수준이면 약 십오 퍼센트 정도로 분산율이 이제 생긴다. 그래서 삼십 미터 정도, 그 지름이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원통 안에 샷을 치면 아주 평균적인 샷을 친 것이다. 그러니까 백 미터에서 십오 미터 짧게 치든지 또 타포를 쳐서 또 백십오 미터를 치든지 이건 그 나쁜 샷이 아니라는 뜻, 뜻입니다. 또 백 미터를 앞두고 이제 핀을 향해서 쳤는데 어, 왼쪽으로 십오 미터를 가서 어, 퍼팅을, 롱 퍼팅을 한다든가, 오른쪽으로 십오 미터 벗어나서 어, 그린을 놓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도 어, 그렇게 어, 나쁘게 잘못 어, 친 샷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이제 말씀을 요약해서 드리면 백 미터에서 앞뒤로 십오, 좌우로 십오 미터 정도만 벗어나지 않으면 그냥 그, 그냥 그 나쁘지 않는 샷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공을 원하는 지점으로 자주 보내려면 이제 레슨을 받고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는 것이 기본입니다. 아, 연습장에서 타겟을 정하고 좌우측으로 볼이 얼마나 이렇게 분산되는지 이런 것을 좀 파악을 하고, 클럽별로 어, 자기의 그 에러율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길게 치고 짧게 치고 또 짧, 어, 좌우로 이렇게 흩어지는 샷을 치는지 그 에러율을 좀 알아내면 어, 여러분이 실제 필드에서 그 스코어를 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공은 자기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날아가지 않는다, 그런 점을 꼭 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행운을 바라는 샷을 하지, 하지 않으면 더 좋은 스코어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발 한 클럽 크게 잡고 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 긴장되지 않는 상태에서 잘 친 그런 샷, 그 거리를 자기가 실제 치는 샷 거리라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아, 필드에 가면 이제 긴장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 라이도 이렇게 불편한 라이가 있기 때문에 다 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보다 항상 좀 짧게 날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한 클럽 그 길게 잡고 좀 부드럽게 가볍게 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많이, 더 방향성도 좋아지고 더 많이 이제 온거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롱샷을 어, 할 때는 이제 비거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 역설적입니다. 롱샷을 드라이버를 치는데 비거리를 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방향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대단히 좀 그 이율배반적입니다. 그런데 또 숏게임은 짧은 거리인데 이 방향은 잘 맞으니까 거리가 더 중요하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상당히 같은 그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나 이 데이터를 보면 어, 멀리 칠 때는 멀리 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방향이 중요하다. 또 숏게임은 거리가 짧다고 해서 이 그 거리를 맞추기가 더 짧은데도 거리를 맞추기가 더 어렵다. 이런 이제 내용을 좀 정확히 이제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공이 원하는 곳으로 날아가지 않으리, 않, 않았으면 어, 그렇게 자기 탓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쿨하게 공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음 샷을 어떻게 할까, 어, 그런 점에만 마음을 이제 모으고 어, 이렇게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괜히 자기 자책을 하게 되고 어, 자기 잘못을 후회하게 되면 어, 자칫 어, 멘탈이 무너져서 어, 좋은 이제 그 플레이를 유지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어, 실수를 하더라도 투덜댈 필요가 없습니다. 투덜대지 말아야 합니다. 투덜대면 이제 공이 알아차립니다. 그러면 공이 더 성질을 부려서 산으로 들로 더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긍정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케세라세라, 이 말은 이제 뭐 될 대로 되라가 아니라 될 일은 꼭 되게 돼 있다, 걱정 마라, 이제 이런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케세라세라 식으로 생각을 하면 이제 쉽게 멘탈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는 어, 앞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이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공이란 원래 삐뚤어져서 날아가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항상 그 좀 조심을 하고 또 스마트하게 플레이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드라이버를 칠 때마다 페어웨이 한가위로 한가운데로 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칠 때마다 핀 옆에 그렇게 정확히 세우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공이 똑바로 날아간다 생각을 하고 항상 똑바로 쳐야 한다 이제 그렇게 억지를 핍니다. 착각을 합니다. 알면서도 착각하는 거, 고집 피우는 거, 그것은 아마 그, 그것이 이제 핸디캡 시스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공은 항상 자기 마음이 따로 있어서 삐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아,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의 그 감사 이벤트에 그 참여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선물로 그 네이비 실 선글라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